안녕하세요, 캐런입니다. 오늘은 이천십오 년도에 지어진 오차드 힐에 있는 방 네 개, 방 세 개, 이천이십 square feet이고요. 가격은 백오만 불짜리 매물 안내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이 오차드 힐 지역은 제가 매번 안내해 드린 model home과 다르게 어, 그 아래쪽에 있는 게이트 단지는 아닙니다. 그런데 이쪽에는 굉장히 평온하고요. 그 다음에 오차드 힐이 가지고 있는 특유의 아주 아름다운 exterior랑 그 village 조경들 이런 것들이 아주 돋보이는 곳입니다. 특징은 downstairs에 master bedroom이 있다라는 특징이랑요. Master bedroom이 있으면 같이 또 laundry room도 있기 때문에 주부들의 동선이 굉장히 편안하고 선호도가 높습니다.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. 요 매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내부에 들어오시면 일 층에 이렇게 오피스 공간으로 쓸 수 있는 den이 있습니다. 이 공간은 방으로 convert가 가능하다고 제가 model home 설명드렸을 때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렇게 master bedroom이 아래층에 있는 경우에 이 den은 보통 오피스로 많이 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지금 COVID nineteen 때문에 아, 재택근무들이 많이 늘어났잖아요. <laughs> 그런 경우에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여기는 master bedroom이 아래층에 있고 그 다음에 여기 laundry room도 아래층에 있기 때문에 동선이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half bath 있고요. 이 모델은 여기 countertop이 basic으로 되어 있는데 그래도 굉장히 thick하고 이렇게 부드러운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팬트리가 있고요. 제가 model home을 굉장히 많이 자세하게 설명을 많이 드리잖아요. 그 이유는 뭐냐면 model home은 그 얼바인 퍼시픽이 지어진 아주 전형적인 집들이 한 십 년에 걸쳐서 거의 약간 아래층에 방이 있고 없고 그 다음에 여기 lot size의 크기라든지 아니면 flooring 뭐 이런 것들이 아주 미세하게 차이가 나지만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model home을 먼저 안내를 해드리고 이런 집들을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더 이렇게 익숙하고 그 다음에 요 집을 고르시는 안목을 키우실 수 있는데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까 den을 포함해서 total 방이 네 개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이 층에는 방이 두 개랑 그 다음에 full bath가 하나가 있습니다. 이 집도 마찬가지로 이쪽에 mountain view가 굉장히 아름답게 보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벨라가든이라는 요 park view가 있습니다. 이런 것도 굉장히 프리미엄 location에 속한다고 보시면 되고요.
여기는 세 번째 방입니다. 여기 closet 있고요. 아, 여기 불이 꺼졌네요. <laughs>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보통 제 손님분 중에 얼바인 퍼시픽이 지은 집은 다 똑같고 뭐 이렇게 디테일한 부분도 굉장히 밋밋하고 집이 좀 아기자기하지 않다, 뭐 이 집 들어가도 똑같고 저 집 들어가도 똑같고 뭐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요. 여기는 이제 계획도시기 때문에 거의 그 비슷한 유형의, 왜냐면 builder가 거의 같기 때문에 이렇게 custom design을 한 집일지라도 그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지금 십 년 전에 지어진 같은 집이라도 지금 이천, 이천이십 년에 지어진 집도 사이즈랑 레이아웃만 약간 변경됐지 거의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. 이럴 때 좋은 집을 구하는 팁은 location입니다. Location이랑 그 다음에 집이 채광이 많이 들어오는 그런 facing이 어느 쪽으로 되어 있느냐, 뭐 이런 부분들이 가장 큰 포인트가 될 수가 있고요. 제가 model home을 맨 처음에 안내를 많이 해드렸는데 그 이유는 집은 location 따라서 물론 틀리겠지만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크게 다름이 없기 때문에 집을 구매하신 바이어가 디자이너들이 꾸며놓은 집만큼 내 집을 잘 하실 수 있게 그런 아이디어를 제공해드리고, 그 다음에 가격이라든지 아니면 location 여러 가지 그 업그레이드 팁들을 제가 드리면 아마 도움이 <laughs> 굉장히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model home에 대해서 안내를 많이 해드렸는데요. 지금 오차드 힐 여기는 게이트 단지는 아니지만 노스우드 High School이랑 그 다음에 elementary는 당연히 요 커뮤, village 안에 있고요. 여기 middle school까지 같이 있습니다. 이 모델은 이천십 square feet의 방 네 개, 그 다음에 bath가 세 개, 가격이 백오만 불, 굉장히 좋은 가격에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요 매물을 렌트를 놨을 경우에는 삼천팔백까지 받으실 수가 있는 invest property로 아주 훌륭한 매물입니다. 관심 있으시거나, 어, 문의사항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